응? 왜? 응. 인형 껴안고 있는데? 자기도 오자마자 게임 키지 않았어? <laughs> 그래가지고 나도 그냥 그거에 대해서 아무 말 없이 인형 안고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아니, 맞잖아. <laughs> 아니, 맞잖아. 왜 인형한테 질투를 해? 질투 안 하면 그냥 게임해. 왜 <laughs> 난리야, 갑자기. 게임 아까까지 잘하고 있다가. 아니, 잠시만요. 저는 억울해요. 아니, 데이트 끝나서 같이 쉬다가, 나 낮잠 자서 일어나니, 나 낮잠 잘 땐 옆에 있어주다가, 또 내가 뭐 음료수 가지러 갔다 오니까 게임하고 있었던 건 너잖아. 그래가지고 나도 그냥 또 게임하는 거 방해 안 하려고 그냥 가만히 그냥 인형 껴안고 있었던 건데 왜 그거 가지고 질투를 하는 거야? 어? 아니 옛날에는 하지 말라며 지금은 왜 또 해달라고 하는 건데 왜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왜 이렇게 난리야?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사람이 나보다 감정 기복이 왜 이렇게 심해? 아니 게임할 땐 방해하지 말라며. 그래가지고 그냥 아니 와, 나 진짜 억울해 죽겠네. 아, 진짜 억울해서 말도 안 나온다. 아, 저기요. 맞잖아요. 저번 주까지만 해도 질투 좀 해줘라 이러, 이러다가 갑자기 난 자기가 질투를 안 하는 게 너무 좋다 이러더니 갑자기 오늘은 또 왜 인형 가지고 왜 인형을 질투를 하는 거야 왜? 내가 뭐 자기 보고 게임에서 게임하는 거 가지고 게임한테 질투했으면 좋겠어? 그거 봐, 자기도 아니라고 했는데 왜 나한테만 난리야. 당연하지. 근데 자기는 지금 컴퓨터 옆에 딱 붙어가지고 게임만 하고 있는데 그럼 나도 내 인형한테 꽉 붙어가지고 이렇게 안아, 안고 있어도 되잖아. 아니 왜 너만 안으래? 아니 너가 안 안아줬잖아. 너가 안 안아주고 게임만 하고 있는데 난 당연히 내 인형 안을 수도 있지 뭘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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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한테만 난리야? 자기도 먼저 그랬잖아. 와, 이거 억지 부리네. 어, 이거 자꾸 나한테 억지만 부려. 내가 짜증이 나, 안 나. 뭔데? 와, 이거 대가리가 갔나? 와, 어이없네, 진짜. 아, 그래. 질투 많이 해라. 가, 가, 가. 나 내 방에 있을 거야. 아, 가, 빨랑. 아니, 맞잖아. 너 자꾸 그러면 내 방 문 잠근다. 너가 먼저 억지 부렸잖아. 아니, 그럼 질투를 하지 마. 아니면 네가 게임을 끄고 안아주러 오면 되잖아. 너 그래놓고 게임을 하고 싶어 하잖아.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 혼자 있을 거야. 나가, 나가. 나! 싫어. 싫어. 나 혼자 있을 거야. 어, 억지 부리는 너보다 그냥 조용히 혼자 있는 게 좋아. 뭐가 너무해. 당연한 거잖아. 당연하지. 응, 당연한 소리 하고 있잖아. 뭐야? <laughs> 아니, 맞는 말 해도 난리, 안 맞는 말 해도 난리. 어쩌란 거지? 아, 됐어. 너 사과만, 사과도 안 하고 계속 억지만 부리니까 나도 사과 안 해. 자꾸 어린애처럼 굴지 마. 아이, 네가 지금 어린이처럼 굴지. 누가 어린이처럼 구냐? 와, 네가 뭐, 됐다. 됐어. 너 사과 안 할 때, 너 사과할 때까지 사과 안 하면은 나도 평생 문 안 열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
싫어. 잘 거야. 피곤해. 나도 졸려. 잘 거야. 응, 너가 먼저 억지 부렸는데 사과도 안 하니까. 나 잘 거야. 됐어. 아, 너 게임해. 너 게임 좋아하잖아. 게임도 좋아하고 축구도 좋아하면은 피파하면 되고, 너 나가서 친구들이랑 피파하면 축구도 하면 되잖아. 왜 나한테 난리야. 응, 맞잖아. 네가 무슨 벤자민이야? 왜 시간을 거꾸로 가는데, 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안 성숙해지고 장난을 왜 이렇게 많이 치는데. 나 좀 지쳐. 어? 왜 이렇게 유치하게 생각을 해. 제발. 어? 그러지 마. 응? 너가 잘못했지. 너가 잘못했는데 왜 자꾸 나한테 억지를 부려요? 응? 이야기해봐. 아, 내가 맞는 말만 하니까 한 번쯤은 이겨보고 싶었어? 그럼 자기도 맞는 말을 해. 억지만 부리지 말고. 응? 알았지? 나 계속 이렇게 억지만 부리면 나도 힘들어. 요즘 따라 특히 더 그래. 그치? 자기 원래 초반까지만 해도 안 이랬잖아. 나 억지 부리면은 너무 힘들어요, 자기야. 그러니까 앞으로 억지 부리지 말고 그냥 질투 나면 질투 난다고 해주고, 내가 질투가 났으면 좋겠다고 하면 질투가 났으면 좋겠다고 해주고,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해줘. 억지 부리지 말고. 알았지? 응. 그래서 데이트 끝나자마자 집 와가지고 내 방에 누워서 침대 인형 끌어안고 누워있어서 질투 났어요? 난 자기 편하게 자라고 각방 쓰는 거지. 그리고 가끔은 우리도 같이 안, 같이 자잖아. 자기가 먼저 그랬잖아. 자기 피곤한데 자기는 늦게 자니까 나 늦게 잘까봐 그러나고. 그러면 앞으로 주말마다 같이 자자. 알았지? 응. 인형 끌어안고 잤는데 그렇게 질투가 났어?
아니야, 내가 자기를 왜 안 좋아해. 자기가 더 좋은데. 그러니까 앞으로 질투하지 마요. 알았지? 응, 사랑해.